캠핑고래 남양주점입니다. 오늘은 폴라리스 레오 알파, 레오 베타죠. 알파 아닙니다. 베타에 안에 설치했습니다. 이게 뭔가요 이게? 그네입니다. 그네. 접히는 그네. 캠핑 그네죠. 폴라리스 레오 베타와 너무 잘 어울리는 베이지 색상에 접으면 가방이 작습니다. 설치도 아주 편하고 5분이면 설치됩니다. 그래서 갖고 다닐 수도 있고 장박에도 좋고 쿠션까지 다 드립니다. 허리 받치는 쿠션, 엉덩이 쿠션까지. 그래서 내하중은 걱정하지 마십시오. 어른도 탈 수 있습니다. 어린이들 선물로 너무 좋은 에어텐트에 넣으셔도 됩니다. 마추픽추 에어텐트에 넣으셔도 되고요. 구경 오십시오. 캠핑고래 남양주점이었습니다.